안녕하세요. 패턴쟁이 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매 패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유튜버에 나와 있는 소매 패턴들이 다 다르죠. 그거에 대한 소매 패턴이 왜 다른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좀 장단점 이런 걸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소매에 대한 이해도를 좀 구하기 위해서 제가 완성된 소매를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러면 지금 사이즈, 날씬한 사이즈예요. 44나 5 사이즈 정도 되겠죠. 그리고 소매산 중심을 좀 보세요. 소매산 중심이 빨간색이 됐죠. 그리고 조금 이 사이즈보다 큰 거예요. 그리고 소매산 중심 지금 어깨선에서 밑에까지 됐고요. 그리고 좀 더 큰 사이즈의 소매 중심 봤어요. 그러면 지금 대중소로만 나누든지 사이즈가 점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오른쪽으로 갈수록 사이즈가 커질 거예요. 요거 먼저 제가 해놨는데, 요게 왜 제가 지금 이해도를 좀 알아야 된다 하는 거 말씀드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소매를 그릴 때는 지금 사이즈마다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사이즈를 키워서 해놨는데요. 한 장 소매든 두 장 소매든 뭐 한 장 반 소매 이런 거가 사이즈에 따라서 약간씩은 달라야 된다는 포인트인 거죠. 옷을 여러분들이 착용하실 때 마른 체형이어도 팔이 좀 굵으신 분이 있고요. 또 큰 체형인데 팔이 가는 체형이 있어요. 그 체형에마다 소매를 그릴 때 좀 잘 달라야 된다는 얘기죠. 소매는 괜찮아요. 하지만 소매산을 그릴 때 모양이 좀 달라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이 부분이 소매산이잖아요. 그러면 소매가 팔이 좀 굵다 하면 이 부분이 뒤에 보통 보면 여기가 굵은 거죠. 여기를 좀 넓게 그려줘야 되고 여기는 조금 타이트하게 맞아도 되고, 그리고 팔이 가늘다 그러면 여기가 뼈가 튀어나왔어요. 사람은 요 앞쪽에. 그러면 여기는 좀 더 튀어나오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되고 여기 좀 자연스럽게 되고, 이렇게 소매산을 그릴 때 이 부분들이 팔이 가느냐 두꺼우냐 사이즈가 커지느냐에 따라서 이 소매산 유형이 달라지고요. 이 부분들은 다 똑같아요. 일단은 여기가 먼저 정해지면 여기들은 다 똑같이 그려도 상관이 없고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 이 부분이 여기가 되게 넓게 그려지고 앞으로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이 부분이 불편하면 안 되죠. 근데 이 부분에 살이 없거나 팔이 가느신 분들은 별 부담이나 불편함을 못 느껴요. 사이즈가 커질수록 불편함이 있고요. 그리고 옷이 헐렁한 옷일수록 또 여기를 너무 같이 헐렁하게 해주면 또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어렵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디자인에 대한 용도를 포함하고 알고 소매를 제도를 하면 옷과 소매가 잘 떨어지고 또 불편함이 없는 옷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원형하고 소매하고가 잘 맞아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원형이 여유를 얼마큼 줬느냐에 따라서 소매도 어떻게 뜨고 이런 거를 좀 디자인에 대한 그런 걸 좀 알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패턴 이렇게 소매 패턴을 보면서 참 이렇게 좀 마음이 조금 그랬던 게 뭐 그랬던 거 그렇게 표현을 좀 드리고 싶은데 조금 아쉬웠던 점 이런 것들이 이 소매의 패턴을 좀 이해를 하시고 뭔가 좀 개념과 용도와 디자인에 따른 소매 제도법을 좀 아시고 소매를 뜨시면 그 어떤 소매를 보더라도 아, 요건 나한테 맞는 소매다, 아, 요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걸 안목이 생기신다는 얘기죠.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한번 패턴을 또 이렇게 정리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소매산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소매는 소매산 지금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거는 어떤 소매를 뭐 하던지 지금 이렇게 그려진 모습을 전제로 해서 제가 소매산을 그렸습니다. 그렸는데요. 여기에서 기본은 뭐냐면 소매를 그릴 때 기본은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이렇게 보면은 패턴 제도하는 거를 제가 유튜브를 좀 이렇게 보면 뭐 8분의 암홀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16분의 바스트 하는 건 거의 못 봤는데 거의 다 8분의 암홀을 쓰더라고요. 근데 8분의 암홀과 또 16분의 바스트는 같아요. 거의 뭐 몇 미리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8분의 암홀을 쓰시던 뭐 16분의 바스트를 쓰든 그건 상관없고요. 이거 바스트가 거꾸로 됐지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상관이 없고요. 이게 기본 공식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8분의 암홀 뭐 하면 여기서 여기 8분의 암홀, 여기서 8분의 암홀, 그리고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8분의 암홀, 여기가 8분의 암홀인데 8분의 암홀에서 뭐 얼마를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뒤는 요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8분의 암홀에서 뭐 뒤쪽으로 얼마를 더 나가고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뭐 몇 등분에서 이렇게 나가고, 아니면 앞쪽이 또 여기가 앞이에요. 앞이 여기서 8분의 암홀에서 뭐 얼마가 더 나가고, 이거 다 일단은 기본은 뭐냐면 8분의 암홀이든지 아니면 16분의 암홀이에요. 바스트 16분의 암홀이죠. 이거 거꾸로 돼서 제가 고칠게요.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 얼마 빼고 요거 다 좋아요. 이거 맞는 얘기예요. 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한번 그 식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이쪽이 뒤라고 했어요. 이쪽이 뒤. 여러분들 좀 저는 좀 바꿔서 져서 떠서 헷갈리시겠지만 여기가 뒤에요. 그러면 여기에서요. 표준 체형은 소매를 어떻게 뜨든지 불편함 없고 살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불편함 없이 그냥 돼요. 그런데 표준 체형이 아니신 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거는 이쪽 뒤쪽에 표준 체형이 아니신 분들은 소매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 뒤쪽에 여기가 살이 있어요. 여기 살이 있으면 여기에서 조금 더 이렇게 가면 여기가 커지잖아요. 그쵸? 지금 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가면 그러면 여기가 넓어져요. 되게 여기 이 부분이 쪼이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요 뒤 팔뚝에 살이 있거나 말라도 또 팔이 굵으신 분들은 이 부분이 불편하다는 얘기죠. 요거를 조정하는 법이 어떻게 하냐면은 보실게요. 자, 여기에서 이게 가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거 달라지죠? 이 선이 뒤에서 더 갔어요. 그 다음에 소매를 떠보면 이렇게 넓어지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넓어지는 거예요. 이 뒷부분이. 그래서 소매가 사이즈는 다 하지만 이렇게 그리느냐, 타이트한 경우에 예를 들어 뭐 옷이 좀 타이트한 옷이다 할 땐 소매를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려줘야 소매가 타이트해도 뒤쪽이 보시면 요거는 똑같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여기에서 더 넓어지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요 부분을 더 사이즈가 커지는 거. 그렇지만 여기서 더 커진다고 해서 그럼 이거 사이즈가 많이 커지지 않아요? 당연히 조금 커져요. 큰 차이는 없어요. 커지지만 커지는 만큼 여기서 이세를 좀 줘야 이 뒤가 앞으로 소매, 앞으로 나란히 할 때처럼 팔을 올릴 때 뒤가 당김이 없고 앞으로 움직일 때 오그리거나 이렇게 앞으로 숙일 때 여기가 쪼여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 마르신 분들을 보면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나는 그래도 소매가 통이 항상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여기 보세요. 앞쪽 보세요. 이제 앞쪽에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게 공식이 어떤 것 맞고 어떤 게 틀리냐 아닌 거죠. 옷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사이즈에 따라서 여기에서. 그리고 소매 길이가 가요. 이제 저하고 이제 소매할 때, 한 장 소매할 때 제가 이제 기준을 갈게요. 이게 여기 소매통 조절을 했어요. 앞하고 뒤하고 제가 빨간 선으로 수정을 했죠. 이렇게 소매통이 이 부분이 사이즈는 똑같아도 이 부분이 어느 정도는 나와야 소매가 편안해진다는 얘기예요. 소매가 편안해지고 그 다음에 소매 길이가 어디서부터 갔을까요? 소매 산 꼭대기에서 갔죠. 여기에서 소매 길이가 가고요. 그 다음 직각으로 가는 거예요. 소매 길이 가서 직각으로 양쪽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2등분. 2등분은 어디냐면 팔꿈치 선이에요. 근데 팔꿈치 선을 기준을 여기에서 2등분 잡은 다음에 우리 바지 할 때도 미디 길이에서 바지 한 다음에 2등분에서 여기 5cm 올라갔어요. 바지는 왜 그러냐면 미디 길이 안에서는 길잖아요. 길으니까 5cm 정도 올라가는 거고 소매는 아무래도 다리보단 짧잖아요. 팔은. 그래서 3cm 정도만 올라가. 이건 표준이에요. 표준. 그런데 그냥 표준 이 정도 올라가면 그냥 다 팔 정도는 성인 팔, 키가 작든 뭐 키가 좀 크더라도 요 전체 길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2등분 선에서 반이 올라가서 3cm 올라가서 여기가 팔꿈치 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은 이렇게 직각으로. 자, 어디에서 직각이냐면 여기 기준, 요 끝, 여기 기준에서 직각으로 가서 여기하고 만나지죠. 제가 일부러 선을 가이드라인 선을 그렸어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쭉쭉 그려놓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직각. 팔꿈치, 암홀 간대하고 여기, 네, 여기하고 직각선으로 그냥 쭉 만나면 여기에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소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소매통을 내가 디자인적으로 소매통이 줄여지고 이제 뭐 이걸 펼쳐서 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소매 패턴의 리뷰를 제가 해봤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